뱀띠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뱀띠 선생님들에게 대운이 들어올 때 나타나는 신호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운을 잘 활용하셔서 큰 복 받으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뱀띠는 사화와 연관되어 있으며 명리학적으로 지혜, 신비로움, 그리고 깊은 내면 탐구를 상징합니다. 뱀은 오랜 세월 동안 지혜의 상징으로 여겨졌고 끊임없이 변화를 통해 내적 힘을 키우는 존재로 묘사됩니다. 이런 특성을 지닌 뱀띠는 대운이 다가올 때 내면의 변화를 경험하게 되며 이를 잘 활용하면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뱀띠는 꿈이나 명상에서 깊은 지혜나 계시를 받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뱀띠는 본래 내면 세계와 깊이 연결되어 있으며 대운이 다가올 때 이 내면적 체험이 더욱 두드러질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꿈속에서 뱀, 나무, 물과 같은 상징적인 이미지를 보거나 명상 중에 갑작스러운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대운이 가까워졌음을 나타낼 수 있으며 이 시기에는 자신의 꿈이나 직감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명상이나 조용한 시간을 통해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이를 바탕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때 자신의 내면을 깊이 탐구하고 내적 성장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뱀띠는 대운이 다가올 때 자연 속에서 신비로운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뱀은 땅과 깊은 연결을 맺고 있으며 자연에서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대운이 가까워지면 자연과의 연결이 더욱 강화되어 자연 속에서 특별한 경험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숲속에서 강한 평화와 안정을 느끼거나 자연의 소리와 풍경이 평소보다 더 선명하게 다가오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대운이 다가왔음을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숲이나 산과 같은 장소를 자주 방문하여 자연의 기운을 흡수하고 내면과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자연에서 얻은 깨달음을 일상에 적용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뱀띠는 대운이 들어올 때 감정적으로 깊은 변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사화는 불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이는 강력하면서도 쉽게 변하는 성질을 지닙니다. 대운이 다가올 때 이 불의 에너지가 감정적으로 표출되며 내면의 깊은 감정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억눌렸던 감정이 갑작스럽게 표출되거나 평소보다 더 강렬한 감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대운이 다가왔음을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으며 이 시기에는 감정의 흐름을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해소하는 데 집중하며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때는 예술적 표현이나 창의적 활동을 통해 감정을 건강하게 발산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뱀띠는 대운이 다가올 때 지혜와 학문적 성취가 크게 향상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뱀띠는 원래 학문과 지식에 대한 탐구심이 강하며 새로운 지식을 얻는 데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운이 다가올 때 이 지혜와 지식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연구하던 주제에서 중요한 발견을 하거나 학문적 성과를 통해 인정을 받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대운이 가까워졌음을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으며 이 시기에는 학문적 탐구와 지적 성장을 위해 더욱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서 깊이 있는 연구를 지속하고 이를 통해 지혜를 넓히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때는 독서를 많이 하고 지식을 쌓는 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뱀띠는 직관과 예지력이 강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뱀띠는 원래 직관력이 뛰어난 사람들로 미래를 예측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직감을 잘 활용합니다. 대운이 다가올 때 이 직관이 더욱 강화되어 일상에서 느껴지는 작은 변화나 흐름을 예민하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예감이 자주 적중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직관적으로 올바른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대운이 다가왔음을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직감을 신뢰하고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방향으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예지력을 강화하기 위해 명상이나 심리적 훈련을 통해 내면의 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로 뱀띠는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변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뱀띠는 지혜롭고 신비로운 성격을 지니고 있으며 대운이 다가올 때 이 성격이 인간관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이어온 관계가 새로운 차원으로 발전하거나 새로운 인연이 나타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대운이 다가왔음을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인간관계에서 신중하고 지혜로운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을 때는 직감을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기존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뱀띠는 대운이 다가올 때 인생의 목표와 방향에 대해 명확한 비전을 가지게 됩니다. 뱀띠는 본래 내면 성찰과 깊은 사고를 통해 삶의 방향을 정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대운이 다가올 때 이러한 성찰이 더욱 깊어지며 인생의 목적과 목표가 더욱 명확해집니다.
예를 들어 앞으로의 인생에서 어떤 길을 선택할지에 대한 분명한 비전을 가지거나 오랫동안 꿈꿔왔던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대운이 가까워졌음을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차근차근 목표를 이루어 나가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뱀띠는 명리학적으로 매우 지혜롭고 신비로운 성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징후들이 나타날 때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고 삶의 변화를 수용한다면 대운을 성공적으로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직감과 지혜를 믿고 내면적 성장과 학문적 성취를 통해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뱀띠는 대운이 다가올 때 자신의 지혜와 직관을 활용하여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고 삶을 새로운 차원으로 이끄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뱀띠 선생님들에게 대운이 들어올 때 나타나는 증상 일곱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대운을 잘 활용하셔서 늘 행운이 따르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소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기도 올리겠습니다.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